화장품 챌린지. 하나, 둘, 셋. 에? 왜 둘 다 사탕이야?
오!
에?
오, 돌아가.
헉, 대박! 립글로즈야!
오, 예뻐, 예뻐.
하나, 둘, 셋! 둘 다 키캣 초콜릿?
초콜릿?
에? 또 키캣? 오! 키캣 아이섀도우!
우와.
오!
빨간 눈 됐어, 빨간 눈.
짜잔! <laughs> 안 발려! <laughs> 하나, 둘, 셋! 둘 다 빛이야!
오, 잘 비껴져.
오!
오.
어머! 오! 초콜릿 냄새!
어머!
딸기 맛!
오, 잘 보여.
안 보여! 오! 맛있는 냄새? 안 돼! 초콜릿이야!
봐봐.
하나, 둘, 셋! 마카롱? 아!
딱딱해. 뚜껑 열려.
오!
오!
크레용? 응? 왜? 초콜릿?
아! 딱딱해. 오! 립글로즈! 엄청 촉촉해.
하나, 둘, 셋! 헉! 초코파이?
오!
아! 딱딱해! 헉! 우와! 뭐야? 아! 핸드크림!
오, 촉촉해졌어.
오! 하나, 둘, 셋! 오! 완전 예뻐! 하트!
오, 봐봐.
야! 야!
사탕이야, 사탕!
어머! <laughs>
오, 머리끈!
나도. 이상해. 어? 껌이야, 껌!
오!
하나, 둘, 셋! 이? 하리보? 귀걸이? 오! 예쁘지?
예쁘다.
바이바이!
질겨.
<laughs>